네, 이번 시간에는 특종보험의 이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먼저 살펴보실 것은 이제 특종보험은 어, 특별한 종류의 보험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다양한 보험들을 의미하는데요. 첫 번째 보험은 도난보험입니다. 우리가 원래 화재보험 같은 경우에 도난이나 분실은 보상하는 손해에서 제외가 됐었죠. 그래서 이 도난만 별도로 하나의 보험으로 만든 것이 도난보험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절도 또는 강도의 도난 행위로 인해서 입은 직접 손해, 그러니까 훼손이 됐다고, 됐다거나 아니면 망가졌다거나 파손이 된 이런 것들을 전부 다 포함하는 개념이고요. 여기에는 이제 특약들을 가입을 하셔서 동산특약, 그래서 동산을 별도로 특약으로 도난에 대해서 대비한다거나 현금이나 유가증권 보상특약, 그리고 수탁물 배상책임 보상특약. 예를 들면 내가 맡아놓은 물건이 있었는데 그게 도난이 당한 거죠. 그러면 그 물건 주인에게 배상을 해야 할 텐데 그런 배상들을 보상하는 이런 다양한 특약들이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보상하지 않는 손해가 있는데 도난보험에서는 가장 문제가 자주 나오는 것은 아니지만 나온다고 하면 이 보상하지 않는 손해에서 출제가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봐주셔야 됩니다. 고의라든지 중대한 과실이라든지 사기 또는 횡령으로 인한 손해는 당연히 보상이 안 될 것이고요. 두 번째, 보관 장소를 칠십이 시간 이상 비워둔 동안 도난 손해가 발생했다면 그것도 보상에서 제외가 되고요. 요 칠십이 시간 잘 기억해 주셔야 되고, 망실, 분실 손해, 화재 폭발 시 생긴 도난 손해, 이런 것들은 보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절도, 훔쳐가거나 강도, 위협을 해서 가져가는 절도나 강도에 의한 도난은 보상을 하겠지만 잊어버린 거, 분실한 것은 보상하지 않는다. 그 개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폭발, 파, 폭발이나 파열과 같은 사고가 발생했을 때 그 와중에 도난당한 거, 이것도 역시 보상하지 않겠다는 거니까 기억해 두시고, 도난 손해가 발생한 후에 삼십 일 이내에 발견하지 못한 손해, 절도를 당했어요. 강도를 당했어요. 그런데 그걸 잊어버렸다는 걸 삼십 일이 지나도록 몰랐다는 거죠. 그러니까 삼십 일 이후에 그때 내가 뭐 오십 일 전에, 뭐 육십 일 전에 도난당했는데 몰랐다가 지금 알았어요. 이거는 보상하지 않겠다는 개념이고, 이 삼십 일을 뭐 십오 일, 이십 일, 육십 일 이런 식으로 시험 문제가 출제된 적이 있기 때문에 칠십이 시간 삼십 일 분실은 보상하지 않는다. 요거는 꼭 기억해 주시고, 보관 장소를 벗어나서 보관되는 동안 생긴 도난손해, 이건 당연히 보상하지 않겠습니다. 자, 다음에 보시면 레저 종합보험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글자 그대로 레저 생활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상해라든지 용품에 관련된 손해들에 대한 보상입니다. 시험 문제에는 주로 출제되는 것은 위에 있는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기간보험. 기간보험이라는 건 일정한 기간 동안이죠. 골프. 우리는 뭐 하루 주말 골프 치지만 우리 골프 대회 같은 거 하다 보면 뭐 일 라운드부터 사 라운드까지 며칠간에 걸쳐서 치잖아요. 그러면 언제부터 언제까지라고 하는 기간. 뭐 수렵도 마찬가지고 수렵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기간을 정해서 수렵을 하기 때문에 며칠부터 며칠까지 이렇게 기간별로 보상하는 것을 우리가 기간보험이라고 하고요. 구간보험이라는 것이 있어요. 구간보험은 낚시하고 스키보험 같은 경우인데 출발하는 집에서 나오는 그 시점부터 모든 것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때까지, 그러니까 출발부터 도착할 때까지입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 기간보험이고 어떤 것이 구간보험이냐, 요걸 여러분이 기억해 주셔야 되는데 골프보험하고 수렵보험은 기간보험이고요. 낚시보험하고 스키보험은 그 구간보험이에요. 시험 문제 오른쪽에 보시면 골프보험은 구간보험이라거나 낚시보험은 기간보험이라거나 이런 식으로 틀린 지문들을 많이 내고 있고요. 요 경우에는 오엑스 문제로 출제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어, 지문 중에서 설명한 것 중에 잘못된 걸 골라라 할 때 자주 등장하는 지문입니다. 골프 수렵은 기간, 예, 그리고 낚시 스키는 구간 꼭 기억해 주시고, 예, 보상하는 손해는 사망에서 상해사고의 직접 결과로 사망할 때 보상하고요. 후유장애, 그걸로 인해서 신체의 일부를 잃거나 기능을 상실했을 때 보상하고요. 용품 손해가 있는데요. 전손, 전손은 이제 전부 다 망가진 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보험 가입 금액 한도 내에서 시가로 보상을 하고요. 분손, 만약에 이제 고장이 났거나 부러졌거나 이럴 경우에 수리비를 보상하는데 여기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분실은 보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분실 손해는 제외가 된다는 것. 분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증명하기가 어렵죠. 순수하게 잊어버린 건지 고의적으로 잃어버린 척 하는 건지 알 수가 없고 그런 것들을 판결하기 어렵기 때문에 분실 손해에 대해서는 제외하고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고, 배상 책임은 그런 이제 여러 가지 레저 활동을 하는 가운데 제삼자에게 뭔가 피해를 입혀서 배상해야 될 책임이 있다면 그것을 대신 보상하겠다, 이런 개념입니다. 중요한 것은 기간보험과 구간보험의 구분이고요. 그렇다 하더라도 분실 손해는 보상하지 않는다. 꼭 정리해 두시고요.
자, 다음에 이제 유아교육기관 종합보험인데요. 우리가 흔히 이제 어린이집, 유치원으로 불리는 이제 유아교육기관에서 발생되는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한 보상을 종합적으로 한다는 의미에서 종합보험이라는 이름을 썼어요. 여기서는 제일 중요한 거 하나만 골라봐. 그러면 유아교육기관 종합보험의 피보험자가 누구냐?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 유아교육기관 기-, 어, 종합보험의 피보험자는 유아원생, 어린이들을 보호하겠다는 것이 취지예요. 그래서 첫 번째, 유아상해사고 의료비 한 사고당 가입금액 한도 내에서 보상을 하고요. 보상을 하고 난 이후에도 보장 한도는 계속해서 자동 복원이 되고요. 재산손해는 보험금 지급 후에 가입금액이 감액이 되기 때문에 자동 복원이 안 되는 것이죠. 요건 여러분이 참고적으로 학생들에 대한 의료비는 자동 복원되지만 재산손해는 감액된다 정도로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보상하는 손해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재산상의 손해가 있을 수 있고요. 화재 손해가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여기, 거기에 따른 소방이나 피난 손해, 그러니까 일반적인 화재보험에서 발생하는 그런 이제 손해들을 보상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상해 손해, 피보험자의 신체 상해를 보상합니다. 이때 피보험자는 유아원생이 되겠고요. 배상 책임 손해가 있죠. 그래서 만약에 법률상 유아원, 그 유아 그 교육기관에서 누군가에게 배상을 해야 된다면 대신 보상하겠다. 세 가지입니다. 재산, 상해, 배상 책임. 피보험자는 유아원생이고요. 얼핏 생각하면 그 유아교육기관의 원장이라든지 선생님이라든지 소유주가 피보험자가 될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피보험자는 유아원생이라는 거, 요거는 꼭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담보기간은 유아, 유아원생 상해 같은 경우에 교육기간 중 생활 중에 사고만 보상을 한다. 그래서 유아원생이 만약에 상해를 입었다. 그러면 당연히 유아 상해사고 의료비가 지급되겠죠. 그런데 도대체 이 상해가 유아교육기관 안에서 일어난 거냐 그렇지 않은 거냐에 대한 이제 명쾌한 구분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교육기관은 유아교육기관 안에서 수업을 하고 있으면 당연히 교육기관 중으로 보고요. 교육기관 내에서 통상적인 교육활동 중에 예를 들면 뭐 실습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주, 저, 점심시간에 식사를 한다거나 이런 것도 통상적인 교육활동이기 때문에 당연히 요거는 교육기관 중으로 보는 거고요. 특별 교육 행사 참가 중, 그래서 교육기관 바깥의 활동을 포함한다. 가장 대표적인 게 뭐예요? 뭐 체험학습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소풍을 간다거나 체육대회를 한다거나, 이거는 유아교육기관 바깥에서 이루어진 것이긴 하지만 교육 중이라고 볼 수 있다는 것이고, 통상적인 경로의 등하교 중, 그러니까 통상적인 경로를 벗어난 것이 아니라 집에서 유아원까지 오는 일반적인 경로에서 등하교 중에 발생한 것도 교육기관 생활 중으로 보겠다. 그래서 여러분이 두 가지, 첫 번째는 특별교육 행사, 유아교육기관 밖에서 일어난 것도 보상한다는 것과, 두 번째, 등하교 중이라도 통상적인 등하교 중이었다면 보상한다. 요 두 가지 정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아교육기관 종합보험 종합하면 재산손해, 그리고 상해손해, 그리고 배상책임손해를 보상하고요. 피보험자는 누구였죠? 유아원생이었고요. 교육기간 중 상해만 보상을 하는데, 교육기간은 일반적인 수업시간이나 유아교육기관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상적인 교육, 그리고 특별활동, 유아교육기관 밖 활동이라도 인정을 해주고요. 일상적인 등하교 구간 안에서의 상해도 보장을 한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우리 동산종합보험인데요. 이 동산종합보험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부동산의 반대 개념인 동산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 동산 같은 경우는 all risk, 그러니까 전 위험 담보예요. 모든 위험을 다 보상하겠다. 그래서 보험 가입 대상은 모든 동산인데요. 제외되는 동산이 있죠. 요거 여러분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수용 장소가 특정되어 있는 상품이라든지 가재 포괄 계약, 뭔지 하나씩 명시된 게 아니라 가재도구 전체를 보장해 주세요. 이런 것들은 이제 제외가 되는 것이고, 자동차, 선박, 항공기, 동식물, 자동차, 선박, 항공기 같은 경우에는 동산이라고 보기 어렵고 움직이긴 하지만 거의 뭐 부동산에 가까운 큰 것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외하고요. 동식물 같은 경우는 가액을 산정할 수 없어서 우리가 뭐 요즘에 어 반려견 같은 것들이 많아서 뭐 강아지를 뭐 매입하거나 이러기도 하지만 그 가격 자체가 실제로 그 더 실질적인 법률적인 가치인 가액이라고 보기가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동식물은 가액 산정이 어렵기 때문에 대상에서 제외하고요. 특정 구간 수송 중 위험만 담보하는 거 제외고요. 공장 내 장치된 기계, 이것도 역시 제외입니다. 그런데 여기 예외 조항이 하나 있어서 시험 문제에는 이 부분이 많이 나옵니다. 리스 물건인 경우에는 공장 내 장치된 기계라 하더라도 우리 동산종합보험의 대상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이 리스냐 아니냐를 지문에서 꼭 챙겨주시기 바라고요. 보상하는 손해는 all risk니까 화재, 도난, 파손, 폭발, 파열 다 보상을 하고요. 뭔지 모르는 손해는 잡위험이라고 해서 한꺼번에 보상을 합니다. 잡위험에는 우, 비가 되겠고요. 담수유, 모여있는 물이 되겠죠. 뭐 침수 같은 것이 될 수 있고요. 강설, 눈이 되겠고요. 수해, 그 다음에 연기 손해, 건물의 붕괴, 누손, 누손은 뭐 물이 샌다든지 이런 것들이고요. 기타 면책되어 있는 것을 제외한 모든 위험을 잡위험으로 봅니다. 동산종합보험에서는 크게 두 가지 정도의 문제가 나오고 있는데, 첫 번째는 보험 가입 대상에서 기계, 리스 물건은 보상을 하지만 리스가 아닌 기계는 보상하지 않는다는 거 자주 출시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예, 보상하는 손해에서 잡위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또는 잡위험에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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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을 보상한다. 포함이 되느냐 그렇지 않느냐. 그래서 여기 보면 제가 빨갛게 표시해 드린 거 강설, 연기손해, 건물의 붕괴 이것도 보상이 되고요. 또 하나 도난. 도난 같은 경우에 동산종합보험에서 보상이 된다. 네, 대부분의 보험에서는 우리 도난이나 분실 같은 경우에는 보상에서 제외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제외된다고 예, 착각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동산종합보험에서는 도난도 보상한다. 같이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여행보험인데요. 여행보험은 뭐 국내 여행보험도 있을 것이고 해외 여행보험도 있을 것이고 아마 여러분들도 이제 해외여행 가시다가 공항에서 가입하신 경험이 있으실 텐데 여행보험은 기간보험 플러스 구간보험이에요. 예를 들면 제가 칠 박 팔 일 동안 여행한다. 그러면 처음 여행 시작일부터 끝나는 날까지 기간보험으로 계산이 되지만 실제 보상은 집을 나온 순간부터 집에 돌아올 때까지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기간보험과 구간보험을 합친 개념으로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보장의 개시는 일반 보험과 동일합니다. 청약을 하고 보험회사가 승낙을 하고요. 제일 회 보험료를 납입하는 순간부터 책임은 개시가 돼요. 시험 문제에는 뭐 계약일 오후 네 시부터 계약일 오후 이십사 시부터 뭐 이런 식으로 시험 문제 나거든요. 일 회 보험료 납입 시점부터다 기억해 주시고, 보통약관 같은 경우에는 사망과 후유장해 두 가지 상해 중심으로 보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상해 사망 같은 경우에는 정액으로 보상하고 인정사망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실종이 됐는데 일정 기간 찾지 못했다거나 사고가 났는데 뭐 매스컴이나 정부 당국에서 사망자로 발표를 했다거나 이런 경우는 저희가 이제 인정사망으로 보고 이것들을 포함하는 개념이고, 상해 후유장해 같은 경우에도 정액으로 보상합니다. 다만 후유장해 등급별로 삼 급부터 삼 퍼센트부터 우리 백 퍼센트까지 그 등급에 따른 그런 정액을 보상하게 되고요. 시험 문제에 여행보험의 보통 약관에는 상해 사망, 상해 후유장해, 질병 사망보험이 포함된다. 이런 문제가 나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기본적인 보통 약관에서는 상해만, 사망과 후유장해를 보장한다. 기억해 주시고, 자, 특별약관으로 가게 되면 질병 사망, 그리고 상해 후유장해, 질병 후유장해, 그리고 실손 의료비, 배상 책임 손해, 휴대품 손해 이렇게 보상을 합니다. 그래서 질병 사망은 정액으로 보상하고요. 보험 기간 중에 그리고 종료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보상을 하게 되고, 질병 후유장해 같은 경우는 역시 정액인데 팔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에 이제 지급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실손 의료비 같은 경우는 실손, 상해 의료비, 질병 의료비 나누어서 실제 의료비와 상해로 인한 의료비, 질병 의료비를 이제 지-, 어, 지불을 하고요.
배상책임 손해 같은 경우는 손해 방지 또는 소송, 공탁 비용을 포함해서 누군가에게 배상 책임에 대한 손해를 보상해야 된다면 보상을 하고요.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거는 휴대품 손해가 시험 문제에 많이 나옵니다. 휴대품 손해는 개당, 예를 들면 한 개로 할 수 있고요. 조당, 네, 조나 쌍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골프클럽을 만약에 뭐, 어, 그, 뭐, 뭐, 뭐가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한 조에 몇 개 들었냐? 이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조라는 건 한 세트를 얘기하는 거고, 쌍 같은 경우는 귀걸이 같은 경우에 예를 들면 귀걸이는 한 쌍이 있어야 한, 한 개잖아요. 그러니까 개당, 조당, 쌍당이라는 건 한 개체당, 한 세트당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고, 회사별 한도로 보상하는데 역시 분실은 제외합니다. 분실. 시험 문제에 분실도 보상한다거나 경우에 따라서는 조당 삼십만 원 한도다. 요거는 회사별로 정하고 있고 가입 금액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다 이렇게 삼십만 원 이렇게 써놓으면 이거는 이제 틀린 것이죠. 그래서 가입 금액은 정해져 있지 않다. 기억해 주시고, 밑에 특별 비용인데요. 만약에 뭐 실종이 됐거나 이랬을 때 수색 구조 비용이라든지 아니면 다쳤을 때 급하게 뭐 헬기나 이런 걸로 이동할 수도 있죠. 이송 비용이라든지 아니면 가족들이나 이 사람들이 움직일 수 있는 교통 비용 같은 것들을 이제 보상을 하고요. 숙박비, 숙박비는 이제 구원자 두 명분 그리고 한 명당 십사 일분에 한해서 지급하고요. 제잡비는 뭐 출입국에 관련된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십만 원 한도로 보상을 하고, 특별 비용에 휴대품 구입 비용은 포함되지 않아요. 그래서 시험 문제 제일 많이 나오는 건 여행보험의 보장 개시, 보장 개시, 그 다음에 특별 약관의 보장 내용 중에서 휴대품 손해 많이 출제되고 있고요. 마지막 하나가 뭐냐면 다음 중 여행보험의 특별 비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런 문제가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요 수색 구조 비용, 이송 비용, 교통 비용, 숙박비 요 네 개를 기억해 주시고 휴대품 구입 비용은 포함되지 않는다. 함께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행, 해외여행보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손 의료보험 담보 종목이 있는데요. 상해 의료비와 질병 의료비를 나누고 있어요. 그래서 해외에 만약에 상해 의료비다라고 하면 해외 여행 중에 상해로 인해서 해외 의료기관에서 발생한 의료비를 보상하고요. 해외여행 중에 상해로 인해서 다치거나 했어요. 그러면 해외에서 치료를 받을 수도 있지만 국내에 돌아와서 치료를 받을 수도 있죠. 그러면 그때 입은 상해로 국내 의료기관에 입통원해서 급여 또는 급여 처방 조제를 받았다면 그 부분은 지급하겠다라는 것이고요. 다음에 우리 질병의료비. 질병의료비는 똑같아요. 해외여행 중에서 질병으로 인해서 해외 의료기관에서 발생한 의료비는 해외 질병의료비로 보상하고요.
그 질병으로 국내 의료기관에 입통원해서 급여 치료나 급여 처방 조제를 받았다면 국내 질병 의료비로 보장한다. 요건 여러분이 개념만 기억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 우리 contingency 보험인데요. 이 contingency 보험은 저희가 이벤트 보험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날씨라든지 온도, 경기 결과, 행사 이런 걸 전제로 예정된 사건이 현실화가 되면 발생하는 금전적인 손실을 보상한다. 그래서 이런 이제 사건들, 요걸 저는 이제 이벤트라고 표현한 것인데요. 첫 번째, 스포츠 시상보험. 예를 들면 대한민국이 월드컵에 가서 사 강에 올라가면 백만 명에게 얼마를 쏩니다. 뭐 이런 이벤트들을 이제 각 어떤 회사별로 마케팅 차원에서 하잖아요. 그럼 진짜 사 강에 올라가면 그 돈을 누가 줄 거냐? 이때 그 회사는 contingency 보험 중에 스포츠 시상보험을 가입하는 것이고요. 날씨보험, 크리스마스 이브에 눈이 내리면 우리가 뭐 몇만 명에게 케이크를 쏩니다. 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날씨보험, contingency 보험이고요. 행사 취소 보상보험. 예를 들면 뭐 야외에서 큰 콘서트 같은 것들을 하기로 했는데 그날 엄청나게 비가 온다거나 태풍이 분다거나 아니면 눈이 온다거나 행사가 취소됐어요. 그러면 그때 우리 티켓 구매하신 분들한테 전부 다 반환해주면서 손해가 발생하죠. 이렇게 어떤, 어, 행사 같은 것들을 주관하는 그런 이제 엔터테인먼트 회사나 이런 회사들이 가입하는 보험이 행사 취소 보상보험입니다. Contingency 보험은 시험 문제 나오게 되면 박스 안에 넣어놓고 얘는 누구냐? Contingency 보험이다 정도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볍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까지 저희가 특종 보험에 대해서 전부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장기 손해보험에 대해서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강의 들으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